안녕하세요. 빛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. 트로트 신동으로 주목받고 있는 가수 빈예서가 오는 사월 첫 팬 콘서트 봄 예서를 개최합니다. 소속사에 따르면 빈예서의 팬 콘서트 봄 예서는 사월 십삼일 오후 네 시 삼십 분 서울 연세대학교 대강당에서 열립니다. 이번 공연은 이천이십오 년 봄을 맞아 팬들과의 첫 대면 자리를 갖는 의미 있는 무대로 기획됐습니다. 공연은 최정상 가수 콘서트 수준의 기획, 조명, 연출이 적용되며 다채로운 악기로 구성된 팝밴드 라이브와 함께 진행될 예정입니다. 특히 단독 콘서트급의 무대 외에도 어디에서도 공개된 적 없는 스페셜 무대가 예고돼 팬들의 기대를 모읍니다. 콘서트에는 팬들과 진솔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토크 코너와 다양한 이벤트도 준비돼 있습니다. 빈예서는 공연 이상의 특별한 추억을 전하겠다며 각오를 전했습니다. 이번 공연은 다수의 인기 가수 앨범과 무대를 기획한 제작사 예음컬처 앤 콘텐츠가 맡습니다. 공연 티켓은 온라인 예매처 티켓링크를 통해 예매 가능하며 빈예서 팬카페를 통해서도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빈예서는 최근 엠비엔 한일 톱텐쇼, 엠비씨 오엔 트롯 챔피언 등에 연이어 출연하며 존재감을 높이고 있습니다. 트롯 챔피언에서는 육 위를 기록했으며 에스비에스 라이프, 에스비에스 엠 더 트롯쇼 등 다수 트롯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신예답지 않은 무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